자, 쌤비부터 해봅시다. 7쪽, 8쪽, 9쪽, 10쪽,
21번.
21번. 그치, 할만하지. 자, 일단 분모에 있는 이거. 얘가 좀 문제죠? 자, 그럼 이 부분은 시그마로 고칠 수 있죠. K는 1부터 N까지 A, K. 이런 식으로 고칠 수 있죠? 근데 지금 일반항이 요거라고 알려줬어요. 그래서 K는 1부터 N까지 로그 5에 K분의 K 플러스 3. 이죠? 그럼 1부터 막 집어넣을 거야. 그럼 1부터 집어넣어 보면 로그 5에 1분의 4 플러스 로그 5에 2분의 5 플러스 쭉쭉쭉 가서 마지막에 n 로그 5에 n, n 플러스 3 이렇게 되고, 그러면 진수끼리는 다 곱하기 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분모 4인 거부터 이렇게 약분이 되겠죠. 그럼 이쪽에 분모는 1하고 2하고 3이 남죠? 그럼 이쪽에도 왼쪽에 3개가 남으면 오른쪽에도 3개가 남겠죠. 그러면 로그 5에 분모는 1 곱하기 2 곱하기 3이니까 6분의 분자는 n 플러스 3, 이 앞에 n 플러스 2, 이거 앞에 n 플러스 1 이렇게 남을 거예요. 이거가 지수. 그럼 분모 5에 이거니까 자, 밑과 로그 밑이 같으면 싹 다 날리죠. 그럼 이것만 남죠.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6분의 n 플러스 1, n 플러스 2, n 플러스 3 분의 2n 3승. 괜찮을까요? 그럼 정리하면 여기 12 최고차항 계수의 비. 예. 자, 여기 또 있을까요?
아니요.
그러면 10쪽. 10쪽 방금 했고 11쪽.
30번.
30번.
자, 여기 안에 있는 알맹이를 보면 또 합 형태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시그마로 고칠 거고, k는 1부터 n까지 a 2k-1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그러면 a 2k-1이 뭔지 알아내야 되고, 그럼 a 2k-1 다시 2n-1이라는 건 n자리에 2n-1을 넣으면 되는 거고, 그러면 6n 플러스 2예요. 그럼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6k 플러스 2가 되는 거고, 시그마 공식 6 곱하기 2분의 n, n 플러스 1 플러스 2n, 이거 2라고 적으면 안 되죠. 그럼 이거 약분하면 3이고, 그러면 3n 제곱 플러스 5n. 요 알맹이가 3n 제곱 플러스 5n입니다. 자, 여기 이번에 이쪽의 알맹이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ek. 그럼 요거 aek가 뭔지 알아내야 되고, 그럼 aen은 n자리에 2n 넣으면 되니까 6n 플러스 5가 되고요. 그러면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6k 플러스 5. 그러면 1승 공식 n, n 플러스 1 플러스 5n. 마찬가지 n 깜빡하면 안 되고, 약분하면 3. 그래서 3n 제곱 플러스 8n. 자, 그래서 이 식을 다시 쓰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알맹이가 3n 제곱 플러스 5n이고 마이너스 루트 3n 제곱 플러스 8n이고, 요거 풀면 되죠. 이건 풀 수 있겠죠?
네.
자, 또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다음 페이지 12쪽, 13쪽, 14쪽.
없어요. 없어요. 54번.
오, 진짜요? 1, 2, 3번 다 안 해도 돼요? 난 여기 되게 많이 틀릴 거라 예상을 했는데.
이 세 개는 그래도 많아.
아, 그래요. 54번에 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니은부터요.
아, 니은부터.
네.
아, 난 또 니은 만인 줄 알고 또 잠깐 좋아할 뻔했네. 수열 AN.
자, an이 0보다 크다. 일반항인데 모든 항이 다 0보다 크다는 얘기죠. 다 양수란 얘기고. An분의 an 플러스 2. 야, an분의 an 플러스 1. 자, 그럼 양변에 an을 곱하면 an 플러스 1은 5분의 2 an보다 작다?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an 플러스 1이라는 거는 an 전항에다가 5분의 2를 곱한 게 더 곱한 거보다 더 작다는 거죠. 그럼 5분의 2를 곱한 거보다 더 작아지면 그 다음 항은 더 작아진다는 뜻이죠.
네.
그럼 곱하기 5분의 2 한 거보다 더 작아지는 거야. 곱하기 5분의 2라고? 그러면 등비수열 말하는 거죠.
오, 네.
그럼 공비가 5분의 2보다 더 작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극한값은 0이 나오겠죠.
어,
디귿.
네.
얘는 an의 3분의 1승 이렇게 만들 수 있죠. 이 상태에서 양변에 로그를 취할게요. 양변에 로그를 취하면 로그 an 플러스 1은 로그 an의 3분의 1승. 3분의 1은 앞으로 던질 수 있고 다시 양변에 30 곱하면 이렇게 바뀔 수 있고, 자, 다음 항에다가 3 곱한 게 전항이다. 그러니까 다시 전항. 그냥 이게 3분의 1 하는 게 낫겠네. 자, 다음 항은 전항에다가 3분의 1을 곱한 거래요. 근데 그게 서로 같대. 그러면 얘가 아니라 이 값이, 이 값이랑 이 값이 무조건 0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야 3분의 1을 곱해도 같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얘가 0, 로그가 0이 되려면 an 값이 얼마야 된다?
1.
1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디귿 맞는 것.
어,
리을. 리을은 얼핏 보면 이거 맞는 것 같죠?
네.
그렇죠. 플러스 알파랑 마이너스 알파, 풀마 알파. 맞는 것 같은데. 자, 어떤 수열을 제곱을 한 결과가 알파 제곱이래요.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요. an은 마이너스 1의 n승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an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의 2n승이니까 결국 그냥 1의 n승, 그냥 1인 거죠. 그래서 얘가 알파 제곱 1.
맞습니까? 근데 an이 마이너스 1의 n승이에요. 얘가 홀수 차수면 마이너스 1, 짝수 차수면 플러스 1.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이거 알파 또는 마이너스 알파로 수렴한다라고 볼 수 있나요?
아니요.
발산이죠.
네.
예, 그래서 틀린 거예요. 그래서 리을 같은 경우는 이런 예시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솔직히 니은하고 디귿 같은 경우는 자주 나오는 형태는 아니에요. 근데 리을은 자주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예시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갈까요?
네.
네. 15쪽.
59번.
자, 얘를 x-4로 나눴을 때 나머지예요. 이거 나머지 정리죠? 그럼 x에다가 4를 넣은 게 나머지. 맞습니까?
네.
그러면은 3 곱하기 4의 n 플러스 2승 빼기 16 더하기니까 빼기 14. 얘가 an. 이번에는 x-2로 나눈다? 그럼 x에다가 2 대입한 거. 그럼 3 곱하기 2의 n 플러스 2승 마이너스 8 마이너스 6. 얘가 bn이래요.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4의 n 플러스 1승 플러스 1 an 빼기 bn. 그러면 3 곱하기 4의 n 플러스 2승 빼기 14 마이너스 3 곱하기 2의 n 플러스 2승 빼기 6. 분자만 좀 다시 정리를 해보면 4 곱하기 4의 n승 플러스 1 16 48 48 곱하기 4의 n승 빼기 2의 2승 12 곱하기 2의 n승 마이너스 14 플러스 6 마이너스 8. 그만해도 되겠죠?
네.
자, 여기 또 질문 있나요?
아니요.
그럼 16쪽.
63번.
63번.
그 R이랑 A 구하는 거는 했는데.
좋아요. A가 얼마?
4 마이너스
등비는? 마이너스 2. 아, 잘하셨습니다. 자, 1항부터 n항까지 합이래요. 이거 등비수열이죠? 등비수열의 합공식 기억날까요?
R 마이너스 R의 n승.
근데 공비가 마이너스니까 1 마이너스 r분의 a 1 마이너스 r의 n승 이걸로 가면 좋겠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대입하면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 3분의 첫 항 4 곱하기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의 n승 이게 SN이에요. 근데 이 SN을 제곱하래. 이거를 전체 제곱하래요. 그러면 9분의 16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의 n승의 제곱. 괜찮을까요?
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어우, A 만만치 않네요. 자, 그럼 이거 구하려면 일반항 구해야 되겠죠? 그럼 4 곱하기 마이너스 2의 n 마이너스 1승의 일반항.
네.
그럼 n 자리에 2n 플러스 1. 그럼 4 곱하기 마이너스 2의 2n 플러스 1 마이너스 1. 그럼 숫자는 사라지고. 그럼 여기 2n승 있으니까 결국 얘는 4 곱하기 2의 2n승 이렇게 써도 상관없죠. 그래서 얘는 4 곱하기 4의 n승 이렇게 쓸게요. 분의 9 분의 9분의면 9분의 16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의 n승 이렇게 되죠. 아, 이거의 제곱. 자, 이거 항 두 개짜리 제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부분만 전개를 하면 마이너스 2의 2n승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의 n승 플러스 1 그거에 곱하기 16이고 분모는 9 곱하기 4 곱하기 4의 n승 이고 여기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 거고, 그럼 최고차항 계수의 비 9, 4 36분의 분배 16. 괜찮을까요?
네.
자, 또 있나요?
아니요.
다음 페이지 17쪽 없고 18쪽
76번이요.
오, 76번.
치역을 구하세요. 예. 자, 근데 x값이 3분의 1에서 4 범위래요. 그러면 x가 지금 보니까 지금 밑에 들어가 있는 거죠.
네.
그럼 밑이 지금 밑은 공비죠. 공비가 3분의 1에서 4 범위일 때의 극한값을 구하면 그게 y값이죠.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x가 1보다 작을 때, 두 번째 x가 1일 때, 세 번째 x가 1보다 클 때로 나눠서 생각을 할 거고, 그럼 이때 이 범위에서 x의 n승은 0, 이 범위에서 x의 n승은 1이고, 이 범위에서 x의 n승은 무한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식을 쓰면 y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쓸 필요 없네 이거. 그럼 y는 얘가 0이니까 1분의 안 쓰고요. 3x만 남겠네요. 괜찮을까요? 그 다음에 이 범위에서 1, 그러면 분모는 2분의 3x 플러스 1, x가 1에서니까 2분의 4, 얘는 2.
아, 네.
이 범위에서는 무한대니까 최고차항 계수의 b. 그러면 결국 남는 건 x분의 1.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여기 3분의 1, 여기 1, 여기는 4 라고 합시다. 자, 마이너스, 절대값 x가 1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1까지는 3x래요. 그러면은 3x 원점 지나서 3 집어넣으면 1이고 1 집어넣으면 3이고 이렇게 나올 거고, 이렇게 나오면 안 되지. 이렇게 나올 거고 1에서는 2, 2이고 1보다 큰 데서는 x분의 1, 1 집어넣으면 1이고 그래프 이차함수, 이차함수가 아니라 유리함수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랬을 때 치역을 구하세요. 그럼 치역은 0보다 큰 부분에서 3보다 작은 부분까지. 그래서 A는 0일 거고 B는 3. 0이 아니네요. 4까지 딱 끝났네요.
4분의
그럼 4분의 1. 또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그럼 19쪽
85번.
85번. 자, 이 문제는 내 기억에 의하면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문제예요. 그러니까 똑같은지는 정확히 사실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런 류의 계산기를 뭐 또 누른다, 또 누른다, 또 누른다 했던 문제가 모의고사에서 나왔었던 형태의 문제고, 일단 문제 읽어봅시다. 어떤 계산기에서 루트 5는 5하고 루트 5 다음에 루트를 누르면 루트 5가 된대요. 자, 순서대로 눌러 구할 수 있다. 이 계산기로 루트 5의 값을 구한 후, 루트 5는 이미 세팅되어 있는 값이에요. 그러면 첫 항을 루트 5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아, 네.
플러스 5는 루트.
그럼 여기 루트 5 돼 있는 상태에서 5를 더한 다음에 다시 루트를 씌운다는 거죠.
아, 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다음 항은 전항에다가 5를 더한 다음에 루트를 씌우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자, 그러면 지금 구하라는 거는 어떤 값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진다. 이 값을 구하세요. 어떤 값에 가까워지느냐라는 거죠.
네.
그래서 limit n을 무한대로 간다. 이거의 값을 구할 거예요.
네.
근데 지금 보면은 an도 보이고 an 플러스 1도 보입니다. 그럼 limit an의 값도 구할 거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1의 값도 구할 거예요. 자, 이게 몇으로 가는지는 정확히는 모르죠. 뭐 주어진 정보가 없으니까. 이게 어느 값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라고 했으니까 수렴한다는 얘기죠. 근데 그게 몇으로 하는지는 모를 뿐이에요. 그래서 이거 k라는 값으로 수렴한다 라고 정해 놓을게요. 그러면 질문. N 플러스 an 플러스 1은 얼마에 수렴할까요?
K 플러스 루트 A.
<laughs> 자, 뭐 an이라는 어떤 수열이 있어요.
네.
이 수열이 예를 들어서 5, 5 말고 1 더하기 2분의 1, 1 더하기 4분의 1, 1 더하기 8분의 1, 1 더하기 16분의 1 이런 식으로 가요. 자, 그럼 얘는 몇이 얼마로 수렴할까요?
0.
0이 아니라 1이라는 값으로 수렴을 할 거예요. 그쵸?
네.
자, an이라는 거는 n번째 있는 거를 말하는 거죠.
아, 네.
그럼 an 플러스라는 거는 이거 다음 번째, 다음 번째 있는 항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이 항에 대한 일반항이나 이 항에 대한 일반항이나 어떨까요? 똑같겠죠. 그러니까 이거의 극한값도 1이면 이거의 극한값 또한 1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의 극한값도 똑같이 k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간다. 그럼 이쪽에도 n이 limit 무한대로 간다라는 걸 붙이면 얘가 k고 얘도 k야.
아,
그러면 루트 없애기 위해서 양변 제곱하면 k제곱은 k 플러스 5 넘기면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5는 0. 근의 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b prime 제곱 b, b prime이 아니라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 2분의 1 풀마 루트 21인데, 자, 시작한 값 자체가 루트 5죠? 거기다가 5를 더한 다음에 루트 씌우면 당연히 양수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마이너스 제외한 2분의 1 플러스 루트 21이 답이 될 겁니다.
괜찮아요?
네.
자, 여기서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는 지웠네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n이 k라는 값으로 수렴한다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1 또한 k라는 거고, 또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 2n 플러스 1 이거의 극한값은
K.
마찬가지 또 k. 왜? 어차피 a라는 똑같은 수열에 의해서 n번째 항이냐 n 플러스 1번째 항이냐 2n 플러스 1번째 항이냐라는 거 차이밖에 없으니까 다 똑같은 수열을 얘기하는 거. 그러니까 이거의 극한값이 k면 나머지도 다 똑같이 k로 수렴할 수밖에 없다. 오케이?
네.
그러면 끝났나요?
네.
오케이.